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반도체 후공정 산업 엘비세미콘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 퍼센트로 다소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십삼 점 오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십 년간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구 점 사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오 점 팔 퍼센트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주된 비용은 원재료비와 급여, 감가상각비로 비용의 변동에 다소 약한 구조이며 이로 인해 이익률의 변동이 있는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사백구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네 배 이상을 생산설비 등에 지출하고 있습니다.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는 이면에는 엄청난 자본적 지출이 있었던 듯합니다. 자본 축적은 상당히 어려운 구조로 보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백십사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팔십삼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많고 유동자산은 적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의 세 배 이상으로 재무구조는 좋지 않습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사 점 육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사 퍼센트가량을 배당에 지급하고 있습니다. 배당은 이천이십 년도부터 지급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이상 엘비세미콘이었습니다.